이거는 또 전에 먹던 거랑 다르지?
뭐 먹어요?
닭가슴살.
예전에 먹던 게 아니잖아요.
조금 다를 거야. 이건 육포 비슷할 거야.
에이, 참. 맛있어요?
맛있을까요? 사람이 먹어도 맛있을 걸 이거는. <laughs> 맥주 한잔 할래?
아니, 저는 괜찮아요.
아무리 그래도 고양이들 거 뺏어 먹을 순 없어?
아저씨, 감질나게 이게 뭐예요? 많이 먹고 싶어요.
어쩔 수 없어. 이거 딱딱해가지고 너무 크게 먹으면 걸릴 수 있어. 좀 앉아서 찍어. 이거.
<laughs> 이번엔 아롱이 이만큼 안 해요?
네, 그렇게 못 줘. <laughs> 애들 걸려. 어차피 얘들 그냥 삼키긴 하는데.
다 먹은 거예요, 벌써?
어우, 못생겼어.
아저씨, 더 주세요.
어우, 못생겼어.
아저씨, 더 주세요. 더 먹고 싶어요.